뭐야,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너무 너무 얼빡.
갖고 싶은 선물 입으세요.
일이야 만원. 안녕하세요. 오늘 해오름식을 가볼게요.
어, 왜 봐? 아니, 그래요? 이거 에바예요. 저 이거 신고할게요. 우리 이제 줄 끝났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학장님께서 이제 수업이 끝나셔가지고 학장님이 오시는 대로 해오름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어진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마흔세 번째 사회대학생 학생회 사무국장 행정언론 행정언론.
밥에 밥이 있어야 돼 이거는. 안돼 안돼. 밥 좀 있어야 안 돼. 뭐야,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너무 너무 얼빡.
idubaggeun.
구독과
좋아요.
자, 제가 복지보건 학부에서 오셨습니다. 하면 다 같이 함성해 주시면 됩니다.
일어나자 일어나자.
여러분들 복지보건에서 함께 해주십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벌써 있는데. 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월.
여러분들 편육과 막걸리 받아가면서 심심하죠? 네! 선물 드릴까요? 자신 있는 거. 목도리? 끼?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처음이니까 당연히 목소리도 안 나오고 찌뿌둥하고 춥고 다 굳으신 거 알겠지만 몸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신나는 노래 하나, 엄청 신나는 노래 하나를 준비했으니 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 맞아. 누구 노래?
지금? 역시. 아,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아, 짱구 모임.
솔직히 진 사람만 손을 계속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손머리 위로! 가위, 바위, 보!
아. 비기면, 비기면?
주먹 앉아.
지면 올리라고?
비겨도 일어나 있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비겨도 일어나 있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이긴 사람 일어나세요.
주한장.
네, 여러분들 제 눈에 띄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다, 다 같이 가위, 바위, 보!
야, 비겼다. 아, 아, 지면 올리는 거지? 지면 올리는 거지?
바위, 가위! 자, 비긴 사람까지 괜찮아요. 네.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아, 한 팀당? 일단 우리만?
이기라고!
네. 네.
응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다음 기회에 빨리빨리 나와주시면 저희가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참석 대결 한번 해봐도 될까요?
필요하면 여기로 와요.
네. 뭐야, 했어? 얘들아, 배고프면 이거 먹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에게 멋진 공연을 보여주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노래 봤어요? 그다음 뭐죠?
이거 매워? 이거 매워?
아니, 안 매워. 뭐야? 잘 모르겠습니다.
안 매워, 진짜 안 매워.
전에 여러분들
아, 안 매워요.
매워?
행운을 갖다 주는 이유가 뭐죠?
아, 안 매워요.
여러분들 각 과마다 자, 저희가 숨겨놓은 행운을 잡아라.
아직은 모르겠어. 뭐야?
누군가의 행운은 나의 행복인가? 누굴까요?
맞다, 맞다.
나와주시죠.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과의 초록색. 와, 초록색이면 초록색 여러분들 새싹들이 생각나죠? 새싹이 생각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새싹 같은 나무를 자라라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화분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와! 목소리 좋아요. 갖고 싶은 선물 입으세요.
이디야 만원.
이디야 만원 받아가세요.
와!
소심한 약간 응원 받았습니다.
자기소개 할게요. 자기소개 할게요.
예. 플러스 만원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삼학번 이다은입니다.
이 번, 삼 번 뭐, 어떤 거 갖고 싶으세요? 삼 번이요?
화성, 화성.
소방행정이니까 핑크색이 드려야겠죠?
군대 갔다 와라.
여러분들 저는 큰 목소리.
와!
이사학번 김보명입니다.
검사 맛있어? 맛있어, 콩콩아? 아!
이거 안 쳐줘?
가만히 있어.
야, 원샷, 원샷.
하나, 둘, 셋.
가은아, 짠!
선아야, 가만히 있어. 러브샷, 러브샷!
선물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해야지, 해야지.
술은 없지만, 아이고, 현금은 없지만.
나 처음 봤어.
아? 아싸, 홍사, 에워리, 홍사, 아싸, 너, 너. 아싸, 나. 아싸, 나. 아싸, 너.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아,
곽 잘해서며 곽 잘해서며 잘잘잘잘잘
뭐하네? 김찬중! 김찬중!
도망갔습니까?
가만히 있어, 성준아.
그러면 네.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 뭐임?
소방행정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한다, 진짜. 나 뿌듯해, 근데 나.
다들 무대 위로, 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살아남아서 우리가 제일 잘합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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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여러분들, 저희 스태프님께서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선택 없다. 끼 진짜 끼 왕은 랜덤으로 됩니다. 랜덤 노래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자, 노, 노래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네, 신발을 가지고 뒤로 가서 대기해주고 두 번째 공격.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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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끼 알겠으면
네, 내가 내가 인사하라고?
네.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제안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아까 전에 처음에 썼던 네잎클로버 맞추기 있잖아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마인정학과 이십기.
더 재밌는 사회과학 대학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일 년 잘 부탁하고 생일 축하한다.
공자요.